비싼 건 이유가 있더라고. 괜히 비싼 게 아니야. 그냥 자고 일어나면은 새로운 피부로 탄생되어 있어요. 중요한 촬영이 있다 하면은 저는 가장 먼저 이 제품이 떠오릅니다. 아니, 속눈썹이 막 자라고 있다는 거예요. 진짜 저는 눈 밑에 필러 맞은 줄 알았잖아요. 한순간에 확 펴져 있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, 꽁냥분들, 쏭냥입니다. 안녕. 꽁냥분들, 요즘 제 피부 상태가 어떤 것 같나요? 엄청 좋죠? <laughs> 요즘은 진짜 저도 아침에 깜짝깜짝 놀라요. 헉, 피부결이 왜 이렇게 좋아졌지? 화장이 왜 이렇게 잘 먹지? 왜 이렇게 피부가 좋을까 하다가 이제 화장대를 딱 봤는데 어머, 내 피부의 비결이 여기 이렇게 다 모여있는 거지. 저만 피부결 좋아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홈케어에 미친자가 추천하는 <laughs> 피부결 효과 보장템들은 과연 어떤 게 있을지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연작 전초 데일리 폼 앤 엑스폴리언트. 효소 파우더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가루가 너무 고우면은 물 닿는 순간 녹아버려서 내가 좀 각질에 오늘 신경 쓰고 싶다 할 때도 어쩔 수 없이 순한 케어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이 있고요. 그리고 반대로는 뭐가 있겠어요? 너무 거친 거. 너무 거칠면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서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좋은 게 뭐냐면요, 물의 농도에 따라 내가 각질 케어 난이도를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예를 들어서 여기는 조금 더 꼼꼼히 케어를 해줬으면 좋겠어 할 때 물을 조금만 덜고 이렇게 비벼줍니다. 약간 입자가 느껴질 때 코와 턱 부분 위 중심으로 롤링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다른 부위보다 조금 더 꼼꼼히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롤링을 하다 보면은 입자가 녹아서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볼과 이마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각질 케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건 제가 워낙 많이 소개해드려가지고 아마 제 영상 보고 구매하신 분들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오늘 새로운 팁 알려드렸잖아요. 그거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. 이게 환절기에 쓰기 너무너무 좋은 팁이에요. 마몽드 플로라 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. 우리 화장이 잘 먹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해요? 각질 정돈이 된 매끈한 피부, 속부터 촉촉한 피부, 광을 가진 피부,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화장이 잘 먹잖아요. 근데 이 세 가지를 이 제품 하나가 다 케어를 해주더라고요. 첫 번째로 각질 케어. 이 제품에는 PHA 성분이 10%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두들겨주잖아요. 그러면은 닦아내거나 뭐 씻거나 할 필요 없이 이 제품이 알아서 스며들면서 피부 위에 있는 불필요한 각질을 녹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피부결을 매끈하게 해주고, 두 번째로 이 제품에는 보습 성분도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두들겨 줄 때마다 속부터 수분이 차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제품명 마지막에 뭐가 있어요? 바로 마스크라는 단어가 있죠. 처음에는 마스크라는 애칭이 왜 붙었을까 했거든요. 근데 사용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마무리감이 가벼운 마스크팩을 한번 한 것처럼 피부 광이 좀 오래 맴돌아서 이 제품은 각질 케어 귀찮아하시는 분들, 특히 환절기에 속당김 이런 거 많이 느끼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두 가지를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용으로 쓰면 너무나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
더마토리 히알샷 베리어 크림. 얘는 특히 어떨 때 좋냐면요, 고기능성 세럼을 내가 좀 오늘 많이 바른 날, 그럴 때 같이 바르는 용으로 쓰기 너무 좋아요. 요즘에 워낙 제품 하나의 성분이 많다 보니까 사실 겹칠 때도 있고 이렇게 두 개 같이 바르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같이 바르는 날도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고기능성 세럼 바른 날에는 최대한 크림만큼은 보습, 장벽 강화 이 두 가지만 똑똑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을 제가 골라서 써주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더마토리 제품이 좋았던 이유가요, 끈적이거나 무겁거나 하지 않고 정말 부드럽게 보습막을 딱 씌워주는 느낌으로 딱 마무리가 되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 전에 내가 바른 고기능성을 되게 알차게 담아서 포장을 얇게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꽁냥분들 중에 나 고기능 매니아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크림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. 진짜 신기한 게 사실 아이크림에 대한 관심은 제가 20대 때는 없었거든요. 그냥 바르는 데 의의를 두자 이랬단 말이죠. 근데 바르니까 확실히 좋은 제품은 티가 나더라고요. 아이크림은 진짜 다른 거네? 이거를 확 느끼게 해줬던 그런 제품이에요. 바로 디올 캡처 토탈 히알루샷 눈밑 필러 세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진짜 돈이 많다면 맘 같아서는 이거 대용량 사가지고 목도 바르고 싶고 또 막 이렇게 손 이런 데 있죠? 이런 데도 바르고 싶고 이걸로 얼굴 전체를 케어하고 싶은 그 정도로 얘가 짜글짜글한 부분을 펴주는 효과가 엄청나서 제가 진짜 비싼 건 비싼 값을 하구나 딱 느끼게 됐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필러 넣기 시작하면 꽁냥분들 끝도 없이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얼굴에 뭐 넣는 거 진짜 시술 완전 비추. 그거를 넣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? 미리미리 관리를 해야 된다. 그래서 다른 거 좀 아끼시더라도 저는 아이크림 하나만큼은 꼭 돈을 안 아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만약에 꽁냥분들 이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다면은 요거 아로셀 링클 솔루션 아이크림이라는 제품이거든요. 얘도 괜찮더라고요. 이 제품은 좋은 게 뭐냐면요, 눈가에 짜요. 튜브 부분을 잡아서 골고루 얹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손을 갖다 댄 상태에서 이렇게 만져주면은 약간의 진동이 느껴지거든요. 너무 신기해. 진짜 진동이 시작하고 느껴져요. 그 진동을 이용해서 이 제품을 더 깊숙이 스며들게끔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꽁냥분들 그거 아시죠? 눈가 주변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은 눈 부분이 조금 더 맑고 피부톤도 고르게 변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저는 눈가 부분 마사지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또 손으로 하다 보면은 오히려 주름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이 제품 이렇게 부드럽게 사용하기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
요즘에 겔 마스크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저도 다양한 브랜드 제품 써봤는데 제게 있어서는 이 두 제품이 효과가 제일 좋더라고요. 러뷴 카밍 리페어 어린시카 겔 마스크, 두 번째로는 아로셀 슈퍼 콜라겐 마스크. 이 두 제품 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써주고 있거든요. 근데 써주는 목적이 조금 달라요. 먼저 첫 번째로 러뷴 같은 경우에는요, 진짜 진정 효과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저처럼 홍조 있으신 분들, 그리고 피부 예민하면 붉어지시는 분들, 또 모공 잘 열리시는 분들, 약간만 피곤해도 요철 바로 올라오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이거 쓰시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진정되는 게 눈에 확 보일 정도로 진정 효과가 어마무시하다는 거. 실제로 어린 시카와 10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민감하신 분들이 쓰시면은 수분 진정과 쿨링 개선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이제는 오늘 조금 피부가 올라왔네 하면은 자동으로 생각나 버리는 그런 제품이 됐다는 거. 그래서 저는 꽁냥분들 중에 나는 피부 진짜 자주 뒤집어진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사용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. 이거 제가 진짜 많이 추천드렸죠. 얘는 실제로 저희 쏭냥 박스에도 들어가 있던 제품인데요. 저 너무 궁금해요. 꽁냥분들 이 제품 어땠어요? 너무 괜찮지 않아요? 탄력도가 다르지 않아요? 이 마스크 안에 가득 들어있는 콜라겐이 내 피부에 천천히 스며드는 게 내 눈으로도 보이니까 믿고 쓸 수 있는 콜라겐 마스크 중 하나입니다. 근데 꽁냥분들 요거 사용하실 때 같이 쓰면 좋은 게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. 얘는 아로셀 슈퍼샷 콜트라 앰플 3X라는 제품인데요. 제가 이것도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. 저는 이 제품을 어떤 부분에다가 발라주고 있냐면요. 늘어난 모공, 여기 부분, 그리고 팔자주름 부분, 그리고 이마 부분, 이런 부분 위주로 가볍게 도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붙여줍니다. 그러면은 그 다음날에 아주 땡땡하고 매끈한 피부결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. 아니 제가 속눈썹 펌을 한 한 달에 한 번? 한 달 반에 한 번씩 꼭 받으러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갔는데 그 해주시는 관리쌤이 그러시더라고요. 혹시 뷰러 하세요? 그래서 제가 예, 뷰러해요. 그랬더니 속눈썹이 좀 많이 끊겨져 있어가지고 컬을 올리는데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죠 하고 시작을 했어요. 이제 한숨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됐나요? 하고서 이렇게 딱 보는데 너무 잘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행이네요. 끊겼던 애들이 되게 잘 올라갔네요. 이렇게 딱 하니까 혹시 속눈썹 영양제 쓰세요? 예, 쓰는데 왜요? 하니까 아, 이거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 아이들이 다 끊긴 줄 알았는데 다 새로 자라난 아이들이었어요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띠용. <laughs> 실제로 얘를 쓰면 쓸수록 속눈썹이 진짜 탄탄해지고 뭔가 모도 되게 건강하게 두꺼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거를 요즘 진짜 매일 써주고 있습니다. 제가 쌤한테 혹시 받을 수 있으면 사진을 첨부하도록 할게요. 이거 진짜 주작이 아닙니다. 실제로 말씀 주신 거예요.
네이처 어성초 에이클리어 스팟. 꽁냥분들 얘 가드름에 진짜 직방입니다. 이 두 개를 없애려고 집에 있는 뭐 바디 미스트, 시카 미스트 이런 거 다 뿌려봤는데 진짜 하나도 안 없어졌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어느 날 이거 한번 발라볼까 하고서 얘를 딱딱 그냥 점만 찍어줬거든요. 그 다음날 붉은기도 싹 사라지고 동그랬던 애들이 확 하고 들어간? 그걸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나니까 얘다 싶은 거예요. 얼굴에도 써봤거든요. 붉은기 진정 효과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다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입구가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얘가 한 번에 너무 많이 나와. 아까워. 그래서 저는 이거 만약에 리뉴얼 된다면 여기 입구를 조금 좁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얘 진짜 썩난 피부 진정해주는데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. 게다가 또 막 쏴하거나 막 시원하거나 막 자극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진짜 조용하거든요. 근데 효과는 어떻다? 직방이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. <laughs> 제가 요즘에 효과 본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. 이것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모로칸 오일 올인원 리브인 컨디셔너. 모로칸 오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이 향 진짜 고급지지 않아요? 오일이다 보니까 풍부해. 그래서 내가 이렇게만 해도 얘가 확 하고 풍겨요. 확. 얘 쓴 날에는 꼭 물어보시더라고요. 머리 혹시 뭐 발랐냐고. 그래서 향을 나는 좀 오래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, 두 번째로 얘가 머릿결 윤기를 진짜 잘 살려줘요. 제가 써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. 아니 떡지는 느낌 전혀 없이 찰랑찰랑이는데 머릿결이 너무 윤기나고 좋아 보여. 보이시죠? 이런 느낌으로. 이 윤기 요즘에는 이렇게 포토샵으로도 같이 효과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. 이 윤기. 젖은 머리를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에서 얘를 착착착 뿌려주면 되는데요. 우리 그 올영에서도 뿌리는 에센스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. 제가 유명한 제품들을 다 써봤는데 그 제품들 중에서도 얘가 원탑이었다. 이거 좀 부시시해지는 분들, 그런 분들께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 네, 꽁냥분들 이렇게 해서 홈케어에 정말 진심인 제가 추천하는 결 효과 보장템들 소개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아주 제품들 짱짱하죠? 제가 진짜로 찐으로 효과 본 아이템들만 쏙쏙 골라온 거니까요. 꽁냥분들 이 영상 꼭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. 알겠죠?